안녕하세요. 무심코 버리는 물건들이 생활에 유용하게 쓰일 때, 그때 저는 살림한 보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친환경 살림법들을 모아 모아 몰아보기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살림 실력을 한 단계 레벨업 해줄 꿀팁만 모았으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려요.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여러분의 주방은 잘 정리되어 있나요? 뒤죽박죽 질서라곤 찾아볼 수 없는 상부장을 생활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활용품을 이용해 정리해봤어요. 과일망, 뾱뾱이, 컵홀더, 그냥 버리지 마세요. 접시를 겹쳐 놓았는데 이렇게 흔들릴 때 이 아이들이 완충제 역할을 해줘요. 공간이 좁아 접시를 쌓아 보관해야 될 때 유독 더 애정이 가는 접시들이 있잖아요. 이 방법으로 정리해보세요. 이렇게 보관하면 그릇에 흠집 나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프라이팬을 겹쳐 보관할 때도 이렇게 해보세요. 소형 주방 가전제품은 이 젤리 케이스에 담아 구석지고 깊은 상부장 공간에 넣으면 꺼내기 수월해요. 오래된 컵들은 빨대나 커피스틱 보관용으로 활용해 보시고요. 과일, 채소 사면 생기는 플라스틱 용기들. 신혼 초반에는 정리하기 전 다이소에 가서 그냥 무턱대고 수납바구니 사는 데만 급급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끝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정한 살림을 위해 수납바구니도 가끔 구매하지만 최대한 재활용품들도 같이 활용하고 있어요.
Wind at your shoulders,
지퍼백이 불편해 식기세척기 세제를 다 사용한 유리병에 넣어두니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Not so far from here.
비워도 자꾸자꾸 생겨나는 텀블러들. 우유팩을 세척하고 입구를 깔끔하게 정리하면 텀블러 보관함이 돼요. 텀블러 케이스를 따로 구매할까 고민했는데 안 사도 되겠어요. 친환경 세제 삼총사들 계속 흔적을 남겨요. 주스통 한쪽 면을 잘라 얘네들 집 만들어줬어요. 뚜껑을 손잡이로 활용하니 넣고 빼기 쉽더라고요.
마스크를 담아둘 수납함을 종이 가방으로 만들었어요. 만들기 쉽고 튼튼한 종이 가방 바구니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손잡이를 자르고 원하는 높이만큼 접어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런데 이 종이 가방은 좀 약해서 접히는 부위에 나무젓가락을 붙여줬어요. 나무젓가락 덕분에 각 잡힌 수납함이 뚝딱 완성됐어요. 튼튼해 보이는 이 끈으로 손잡이도 만들 수 있어요. 찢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붙인 후 구멍을 내서 끈을 넣고 묶어주시면 돼요. 비싼 수납함부터 사기보다는 이렇게 종이 가방으로 수납함을 만들어 써보고 진짜 튼튼한 수납함이 필요하면 그때 사도 늦지 않아요. 종이 가방을 활용한 냉장고 정리 팁 함께 알려드릴게요. 채소들을 넣다 보면 이렇게 지저분해지기 쉬운데 종이 가방 바구니를 만들어 채소를 보관하면 칸이 구분되어 깔끔하게 채소를 정리할 수 있고 사용하다 더러워지면 다른 가방으로 교체하면 되니 냉장고 청소 부담이 줄어들어요. 종이 가방 재활용법 진짜 강추할게요. 이어서 재활용품을 활용한 냉장고 정리 팁들 소개할게요. 저는 케찹 조금 남으면 거꾸로 세워두는데 자꾸 쓰러져요. 플라스틱 병을 잘라 케찹 홀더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넣으니 냉장고 열 때마다 쓰러지지 않더라고요. 들기름은 산패가 빨라 냉장 보관하고 빛을 차단해야 해요. 들기름 병에 양말을 입혀보세요. 빛도 차단하고 기름이 흘러내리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케이스가 없어 방황하는 롤 비닐백. 이 롤케이크 상자에 담아주려고요. 넣어보니 딱 맞아요. 상자 윗부분을 잘라서 비닐 입구를 만들어줬어요. 한쪽은 테이프를 붙여 비닐백의 탈출을 막아요. 생각보다 꽤 괜찮죠? 버리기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사용하니 뿌듯합니다.
집 근처 야채가게 다녀왔어요. 대파를 한 단 사왔는데 다 먹은 잼 유리병이 아까워서 여기에 파 좀 키워보려 해요. 공병도 한 번 더 쓰고 파테크도 하고 이게 일석이조 살림법이죠. 이렇게 수경재배로 대파를 키우니 진짜 쑥쑥 자라는 거 있죠? 그런데 뿌리가 금방 물러져서 계속 키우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버리는 공병을 이용해 제법 많은 대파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대파를 보관할 밀폐 용기가 마땅치 않을 때 한번 우유팩에 보관해보세요. 키친타올 깔고 대파를 세워서 보관하니 2주 정도는 거뜬했어요. 냉장고 문 쪽에 두면 사용하기 편해요. 과일 상자를 활용한 감자 보관 꿀팁이 있어요. 과일 상자는 구멍이 뚫려 있어 통풍이 잘 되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래 계란판을 깔아주면 식재료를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참, 감자 보관하실 때는 꼭 사과 한 개도 같이 넣어주셔야 해요. 사과에 있는 에틸렌가스가 감자 싹이 나지 않게 해줘요. 햇빛이 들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뒷베란다에 신문지 덮어 보관했어요. 양파도 이렇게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둘째 아이 간식 타임이에요. 부드러운 반숙 계란은 저도 아이도 너무 좋아하는 간식이죠. 그런데 케이스를 유심히 보다가 생각났어요. 이거 에그 트레이로 써볼까? 우리 가족 딱 맞게 4개 계란을 담을 수 있는 트레이가 되네요. 사실 저 원목 트레이 계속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원목 트레이도 예쁘긴 하지만 이 트레이도 꽤 괜찮아요. 지금까지도 평상시 요리할 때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계란만 잘 담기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덕분에 맛있는 샌드위치 만들어 배부르게 먹었네요. 아이가 즐겨 마시는 뽀로로 음료수. 소주병에 담긴 참기름은 이케아 푸어로를 이용하면 편한데 근처에 이케아 매장이 없다면 이 병뚜껑을 활용해 보세요. 무심코 버리던 재활용품은 관심을 기울이면 새 활용품으로 재탄생할 수 있어요. 이 뚜껑으로 바꾸니 주방 상부장에도 쏙 들어가서 요리할 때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좋고 참기름을 쉽게 따를 수 있어 좋아요. 다만 푸어로에 비해 시원하게 나오지 않은 게 단점이죠. 그래도 병뚜껑 덕분에 매콤한 감자조림 완성했어요. 혹시 구멍난 고무장갑 그냥 버리셨나요? 고무장갑을 자르면 길고 튼튼한 고무줄로 변신해요. 밀키트나 식재료를 이 고무줄로 묶으면 더 깔끔해져요.
여기는 책장인데 어느새 아이방 창고가 되어버렸네요. 양말은 왜 여기 있을까요? 명절에 받은 스팸 선물 상자. 종이 가방부터 상자까지 알차게 사용해 보려 해요. 아래 상자를 잘라 이렇게 끼워주면 멋진 수납 바구니가 돼요. 한 번 더 칸막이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든 핸드메이드 바구니는 내 마음대로 칸을 조절할 수 있어요. 종이 가방은 책상에 걸어만 두어도 쓰레기통으로 변신해요. 연필꽂이에 휴지심을 넣으면 칸막이 역할을 해서 연필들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줘요. 다양한 크기의 과자 케이스는 자잘한 소품 보관하기 좋더라고요. 아이들 색연필을 커피 캐리어에 담아 정리하려는데 색연필이 많으니 고정이 안 돼서 컵홀더를 캐리어 안쪽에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이렇게 하면 확실히 정리가 잘 돼요. 컵홀더 대신 일회용 커피컵을 이용해도 좋아요. 정리하기 힘든 포장지와 큰 종이는 휴지심을 이용해보세요. 물티슈 뚜껑 2개를 붙이면 아이들 머리끈 보관함이 돼요. 잃어버리기 쉬운 클립, 바늘 보관에도 안성맞춤이죠. 예쁜 병과 휴지심을 이용해서 화병과 컵받침 만들어 볼게요. 선크림 바른 후 키친타올로 닦으면 스티커는 말끔히 제거돼요. 그리고 휴지심을 자르고 반으로 접어 다른 휴지심 안에 붙이면 예쁜 꽃잎이 돼요. 이 꽃잎 5개를 붙이면 예쁜 컵받침이 완성돼요. 사춘기에 이제 막 접어들려는 아이에게 마음이 좀 말랑거릴 수 있게 노란 소국화와 간식을 준비했어요. 이번에는 둘째 아이 책상 정리하려는데 스팸 케이스와 요거트통이 작은 소품들 보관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고정되어야 정리가 잘 되니 서랍 사이즈에 맞게 붙였어요. 먹으면 홈런 칠 수 있을 것 같은 이 과자 케이스는 물에 한번 씻어도 변형이 없어요. 재활용품들로 테트리스 맞추듯 정리하고 아이 물건을 넣었어요. 자잘한 소품이 많은 아이 책상은 이렇게 정리해보세요. 정리된 책상을 본 아이의 반응 궁금하시죠?
감동.
너무 뿌듯합니다.
방충망 청소할 때 효자템 하나 알려드릴까요? 바로 수면 양말이에요. 쌀뜨물과 식초를 8대2 비율로 섞으면 친환경 청소세제가 돼요. 집에 오래된 수면 양말 하나쯤 있으시죠? 극세사로 되어 있는 수면 양말은 많은 먼지를 흡착해 청소용으로 제격이에요. 장갑처럼 이렇게 손에 끼워 청소하면 편해요. 수면 양말의 효과 눈에 보이시죠? 자꾸 깜빡하고 이곳을 청소 안 하게 되네요. 틈새 청소는 이 다이소 먼지떨이를 자주 사용하는데 제품에 동봉된 부직포를 다 사용하면 구멍난 양말, 스타킹 등을 재활용해 청소하고 있어요. 소파를 옮기지 않아도 소파 뒤 벽면 먼지를 닦을 수 있고 청소기가 안 들어가는 소파 아래도 양말을 활용해서 청소해요. 냉장고 위 수북히 쌓인 먼지 청소. 한 번씩 큰 맘 먹고 손 소독제를 활용해 닦는데, 그런데 저는 이것도 귀찮아서 그냥 신문지를 덮어둬요. 주기적으로 신문지만 교체하면 먼지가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세면대 실리콘에 자주 생기는 곰팡이. 저는 락스 희석액을 아이들 약병에 담아 사용하고 있어요. 병 입구가 뾰족해서 이렇게 곰팡이를 정조준할 수 있어요. 혹시 아이들이 만질까봐 무서운 그림 그려놓고 높은 곳에 보관해요. 로켓처럼 빠른 새벽 배송을 자주 이용하는데 그때마다 나오는 운송장 스티커도 재활용할 수 있어요. 자주 지저분해지는 현관. 현관이 깨끗해야 복이 들어온다죠? 가끔 쓰레받기 정리하러 현관 다시 오기 귀찮을 때 이렇게 택배 스티커에 쓰레기 붙여서 버리면 편해요. 분명 청소기 열심히 돌렸는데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머리카락은 이걸로 처리하고 있어요. 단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꼭 찢은 후 버리시는 거 잊지 마세요. 시나몬 스틱과 일회용 컵을 활용한 너무 쉬운 천연 방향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컵에 예쁜 종이 붙이고 막끈 둘러주면 분위기 있는 케이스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시나몬 스틱만 꽂아주면 천연 방향제 완성! 시나몬에 있는 시나밀데하이드라는 성분은 살균, 항균 효과가 있어서 벌레들을 쫓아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현관과 화장실 창문에 두었어요.
아이와 함께 베란다에 아주 조그만 텃밭을 만들어요.
짜자잔.
방울토마토와 바질을 심었는데 식물 이름표는 일회용 숟가락을 활용해서 적었어요. 재활용품을 활용한 살림팁 몰아보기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 살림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